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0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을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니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수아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여호수아가 기브온 족속에 속아서 그들과 화친조약, 평화조약을 맺었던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단단히 지시하셨습니다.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절대 그 땅 원주민들과 조약을 맺지 말고 그들을 모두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그들을 살려주거나 그들과 같게 조약을 맺는다면 결국 그들의 이방의 종교와 이방의 문화에 동화되어서 하나님의 정체성을 잃어갈 것이 뻔하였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의 신인 우상을 섬기는 일에 그들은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여호수아는 기브온 족속에게 속아서 평화 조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즉 그들이 감언이설로 여러 가지 일 준비해서 여호수아를 속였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충분히 검증하지도 않고 평화 조약을 맺고 나니 그들이 가까이에 사는 민족 기브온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평화 조약이기에 그것을 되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주변의 왕들이 기브온과 평화 조약을 맺었다는 사실을 알고 분위기가 험악해졌습니다. 게다가 기브온은 그 성이 커서 거기를 거점으로 삼아 주변의 성들을 공격하면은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될 것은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여러 왕들은 서로 연합하고 동맹하여서 기브온을 치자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기브온은 족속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도움을 요청하였고 여호수아는 기브온을 도와서 다섯 부족 연합인 동맹군과 싸워서 승리하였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과 기브온에 연합한 연합군이 다섯 부족의 동맹군을 이길 수 있었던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위급 상황에서의 기브온의 도움 요청입니다. 오늘 본문 10장 1절에는 그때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언제입니까? 그 뒤에서 설명하기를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빼앗아 진멸하였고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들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 중이라는 사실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들었을 때라는 것입니다.
아도니세덱은 이것을 듣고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비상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무롯 왕, 라기스 왕, 그리고 에글론 왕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내게로 올라와서 나를 도와달라는 사절을 보냈던 것입니다. 사실 여리고가 점령되고 아이가 무너지고 이제는 기브온까지 이스라엘 편이 된다면은 가나안 중심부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가장 문제가 되는 곳은 어디겠습니까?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왜냐하면은 예루살렘은 기브온의 아이로부터 북서쪽으로 10km, 예루살렘에는 북서쪽으로 10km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위기를 느낀 것은 예루살렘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서로 연합해서 기브온을 공격하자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라고 얘기합니다. 이처럼 기브온이 다른 가나안 여러 국가들에 의하여 공격을 받은 것은 사탄이 자기 수하에 있었던 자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을 차마 눈뜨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예전에 자기 수하로 예속시키기 위하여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그것을 방해하고 핍박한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세상입니다. 이제까지는 분명히 내 편이었는데 기브온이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정하는 그 순간 세상이 모두 대적이 되어서 기브온을 공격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죠. 우리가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있을 때는 다 우군이었습니다. 그렇게 호의적이고 별 무리 없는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를 믿고 나자마자 이제까지 호의적이었던 사람들이 적대적으로 변하였습니다. 예수를 믿고 올바르게 살겠다고 다짐하는 사람이 적대적 살아가는 사람에게 그때부터 세상의 파상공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단이 공격하는 것은 예루살렘과 같은 연합국, 동맹국의 세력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연 내가 누렸던 세상적인 습관이 나를 얼마나 또 미혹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누렸던 생활들이 갑자기 그립고 예전에 생전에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해오면서 야, 술 한잔 하자 이럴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과거에는 가정에 우환이 생기면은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 신이 두 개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 그렇게 말들 많이 하였습니다. 어제의 이웃이, 어제의 친구가, 어제의 동료들이 비난과 핍박을 가지고 욕하고 때리고 등을 돌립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두운 세상을 주관하는 자 사탄의 공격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브온이 공격당했을 때 기브온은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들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기브온 사람들은 형식적인 약속에 의해서가 아니라 마음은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과 그의 백성에게 도움을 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온전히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가 닥쳐오면 혼자 해결하다가 허둥지둥 되다가 가장 늦게서야 겨우 하나님을 찾고 도움을 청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브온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위기가 닥치자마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치자마자 그들은 세상적인 것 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위기 순간에 누구를 찾으십니까? 여러분의 고난의 순간에 누구를 의지하고 계십니까? 기브온에 찾아온 위기, 기브온에게 찾아온 어려움은 어쩌면 항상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누구에게 나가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도움을 청할 우군은 누구입니까? 기억하십시오. 우리 곁에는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곁에는 늘 우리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다섯 부족의 동맹군을 물리쳤던 두 번째 이유는 신실함이었습니다. 만약 여호수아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다면 기브온의 도움 요청을 아마 그들을 멸망시키는 절호의 기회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떤 기회였습니까? 편리한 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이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또 얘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냥 두기만 하면 그들은 자기들끼리 싸워서 기브온 족속을 멸하게 될 것이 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렇게 자기가 편리한 대로 해석해 버린다면은 여호수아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되고 심적 부담도 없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기브온 족속으로 인하여 생겼던 백성들의 원망을 한꺼번에 불식시킬 수 있는 좋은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 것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언제입니까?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처음 기브온 족속을 만났을 때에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받아들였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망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기브온 족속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돕는 것은 형제로서 마땅한 일이며 형제로서 신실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값을 치르지 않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기브온 족속을 돕기 위해서는 다른 다섯 부족의 연합군과 싸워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비록 속임수에 넘어가 기브온 족속과 조약을 맺긴 했지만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이 조약이기 때문에 그들의 구원 요청에 즉각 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 길갈은 기브온부터 기브온까지 약 40km 떨어진 거리였습니다. 더군다나 길갈과 기브온으로 가려면 험하디 험한 산악 지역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룻밤 사이에 도착할 수 있었다는 것은 여호수아의 군대가 최단 시간 내에 전투 준비를 하였고 투철한 정신으로 무장한 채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정도의 거리는 지금의 군인도 지금 현재도 산악행군으로도 힘든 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자력으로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들이 급작스럽게 그들에게 임하였습니다. 아이성 전투에서는 매복작전을 구사하였지만은 오늘 기브온 전투에서는 여호수아는 기습작전을 감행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 기습작전은 결국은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가나안 동맹군은 요단강 부근의 길갈에 진을 치고 있었던 여호수아 군대가 이토록 빨리 도착하여 자기들을 습격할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바로 이 점을 이용하여서 그들을 초기에 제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절망의 밤에 낙심하고 근심과 염려와 걱정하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이 우리를 도우러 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을 놓고 앉아서 염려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밤에 우리는 엎드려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절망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만 때때로 이 밤이 너무나도 긴 것 같이 여겨집니다. 아무리 부르짖고 부르짖어도 응답이 다가오지 않고 내게 있는 문제는 하나도 해결되지 않고 몸은 점점 더 아파오고 그런 깊은 절망의 밤을 우리는 맞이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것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밤이 깊으면 새벽은 밝아오는 것입니다. 그 밤에 우리 주님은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도움의 손길을 펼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기브온이 절망에 떨며 이제 우리가 패할 수밖에 없구나, 그런 패배의식에 젖어서 밤을 지새우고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은 도움의 손길을 보내셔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사들이 갑자기 그들에게 나타나게 하심으로 인하여 동일 뜰 때 그들을 절망에서 건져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 이 절망 밤은 희망의 새벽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 절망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더 이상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뒤로 물러서지 말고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우리 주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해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브온을 돕겠다는 것을 결정하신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기브온 족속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고 계셨습니다. 이처럼 영적 전투에서 형제를 향한 신실함은 서로의 신뢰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바로 이 신실함이 너무 좋습니다. 마지못해서 그냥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온몸을 다해서 기브온 사람을 안아주고 그들을 위해서 싸운 것이었습니다. 그런 신실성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성도가 가져야 할 아름다운 성품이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값을 지불하고 기브온 백성들을 도우러 달려갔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린 이 결정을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약속에 신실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기회주의가 아닌 한 번 한 약속에 신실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이겨놓은 싸움을 싸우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승리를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친히 승리 가운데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 이 전쟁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신실함에 하나님의 오른손을 높이 드시고 환호하셨다는 것입니다. 참 옳은 결정을 했다. 참으로 잘했다. 이렇게 지금 격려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가나안의 유력한 다섯 왕들이 연합한 동맹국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차피 그들을 정복해야 할 민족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기브온 족속을 돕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이들과 전쟁할 것이 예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브온 족속을 돕다 보니 조금 일찍 그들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의 전폭적인 지지 가운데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한꺼번에 다섯 도시를 정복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그만큼 이 전쟁이 그들에게는 어려운 전쟁이었습니다. 기브온과 이스라엘 백성의 연합군은 다섯 부족이 동맹한 동맹군과의 전쟁은 아무래도 불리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 전쟁은 이미 이긴 전쟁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다섯 부족의 동맹군이었지만 기브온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께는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그날 오전 내내 치열한 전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섯 부족 동맹군은 계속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기브온이 크게 패한 적들을 벳호론 비탈길까지 도망가게 하였습니다. 그 벳호론은 높고 가파른 골짜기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요새로 삼으려고 그곳까지 도망 후퇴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하늘에 시커매지고 구름이 몰려오더니 큰 우박 덩어리가 쏟아지기 시작하였습니다. 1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큰 우박덩이란 말은 돌같이 단단한 우박이라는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내신 우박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죽은 사람이 이스라엘 이때 죽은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이 죽인 사람보다 훨씬 더 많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우박들은 이들 다섯 민족들에게